비데를 생산하는 주식회사 쿼스입니다. 공장은 인천 서구에 소재하고 있고요. 어, 저희들 비데는 어, 기존의 그 물통용 비데보다는 순간 온수형 비데를 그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순간 온수 타입을 쓰게 되면 어, 전기가 오십 퍼센트 정도 절약이 되고요. 또 물탱크에서 그 오염을 방지할 수 있고요. 어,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들 비데의 그 제일 큰 장점은 어, 자체적으로 그 노즐을 세척하고 또 여기에 그 저기 살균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양변기에 있는 그 균들을 그 저 죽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. 기존의 그 제품들보다요. 저희들은 어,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지금 많이 수출하고 있고요. 저희들이 그 해외 판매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인증을 지금 저기 획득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그 유럽 쪽에 지금 독일도 수출하고 있고 러시아 쪽으로도 수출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미국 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. 특히 요즘에 떠오르는 중국 시장에 그 중국 각처에 물건을 지금 공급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 물건을 써보시면 굉장히 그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